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요일 아침 뉴스투데이 경남 시작합니다. 경전선 케이티엑스 운행이 이번 달부터 소폭 늘어났습니다. 경상남도는 운행 횟수를 더 늘릴 계획인데요. 또 서울 강남으로 가는 수서행 고속열차 투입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문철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어제 새벽 진주역, 승객들이 대기 중인 열차에 오릅니다. 이달 들어 새로 생긴 서울행 고속열차입니다. 여섯 시 십육 분 첫 차를 놓치면 두 시간 사십여 분 뒤인 여덟 시 오십팔 분에야 다음 케이티엑스를 탈 수 있었지만 중간에 여섯 시 오십팔 분 열차가 추가로 투입된 겁니다. 주중에는 왕복 네 편, 주말에는 왕복 두 편이 증편되면서 경전선 케이티엑스 운행 간격은 최대 세 시간에서 한 시간 삼십 분으로 크게 단축됐습니다. 주말에는 좌석수를 두 배로 늘린 중년 열차를 두 편 더 투입해 실제로 왕복 네 편을 늘린 효과를 얻게 됐습니다.
시간대가 촘촘해지니까 좀 더 빨리 가서 할 수도 있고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경전선 케이티엑스는 주말 혼잡도가 백십육 퍼센트에 달해 증편 요구가 끊임없이 제기됐었습니다. 경상남도는 케이티엑스 횟수를 더 늘려서 운행 간격을 한 시간 삼십 분에서 한 시간으로 줄일 계획입니다.
경남도뿐만이 아니고 지역에 계신 상공계라든지 어, 국회의원, 경전선 경유 지자체들과 지금 합심해서 공동으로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경상남도는 또 서울 강남으로 가는 승객들의 편의를 위해 올 들어 국토부와 코레일 등 관계자를 열여덟 차례 만나 수서행 케이티엑스나 에스알티 신설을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문철진입니다.
주말과 휴일의 영향으로 경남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 환자가 오십 명대로 떨어졌습니다. 또 김해와 함양에 이어 함안군이 어제부터 사회적 거리두기를 사 단계로 격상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소식 부정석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점심시간 함안군 가야읍. 거리는 한산하기만 하고 식당가는 텅 비었습니다. 사 단계 격상 소식에 이미 주말부터 손님들의 발길이 뚝 끊겼습니다. 김해 함양에 이어 경남의 세 번째 사 단계 격상입니다.
그저께부터 지금 방송 나왔잖아요. 저기 핸드폰 다 떴잖아요. 그럼 그 저녁 사람 없어요. 음. 저녁에는 낮에도 그 사람 보기 힘들어요.
창원도 주간 일일 평균 확진 환자 수가 삼십구 점 사 명으로 사 단계 기준에 근접했습니다.
경남의 신규 확진 환자는 오십칠 명, 지역별로는 일곱 개 시군으로 창원 열여섯 명, 김해 스물일곱 명, 양산 여섯 명, 거제 네 명, 밀양 두 명 등입니다. 주말 휴일 영향으로 줄었지만 가족 또는 지인, 회사 동료에 의한 일상 속 산발적 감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백신 접종률은 삼십칠 퍼센트로 육십 세부터 칠십오 세 이하 백신 미접종에 대한 사전 예약이 시작됐습니다.
칠십오 세 이상 미접종자는 개별 예약 후 접종센터를 통해 별도 기간 없이 화이자 백신 접종을 시행합니다.
한편 입원 치료 중이던 칠십 대 남성이 숨지면서 경남의 사망자는 스무 명으로 늘었습니다. 엠비씨 뉴스 부정석입니다.
오늘도 비 소식과 함께 무더위가 지속되겠습니다. 아침까지 일부 경남 서부 지역에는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지나겠는데요. 낮부터 저녁 사이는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요란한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 비구름대가 국지적으로 발달하면서 곳에 따라 시간당 이삼십 밀리미터 내외의 강한 소나기와 강수 편차가 크겠습니다. 장기간 경남 전 지역에는 폭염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남해, 고성, 거창은 폭염주의보가, 그 밖의 지역에는 폭염경보가 내려졌는데요. 오늘 체감온도가 삼십오 도 내외를 보이면서 후덥지근하겠습니다. 오늘 대체로 구름 많이 지나는 가운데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창원의 현재 기온 이십오 도, 함안은 이십사 도 내외를 보이고요. 한낮 기온은 함안 삼십삼 도, 창원 삼십이 도, 양산은 삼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거창의 낮 기온 삼십이 도, 진주도 삼십이 도, 사천은 삼십삼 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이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내일도 내륙 지역에는 소나기가 내릴 것으로 보이고요. 금요일부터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부산 공동어시장 현대화 사업이 부산시와 어시장 측이 공동운영 방안에 합의하면서 급물살을 타게 됐습니다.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위생적인 경매 시스템을 도입하면서 관광 명소로 탈바꿈한다는 계획입니다. 민성빈 기자입니다.
부산시와 부산공동어시장, 해양수산부가 어시장 현대화를 위한 공동선언식을 열고 적극적인 사업 추진을 약속했습니다. 공동어시장 현대화 사업은 오십 년 가까운 노후시설 개선을 위해 천억 원이 넘는 국비를 확보해놓고도 부산시와 어시장 측이 사업 추진 주체를 놓고 엇갈린 의견을 내면서 수년간 난항을 겪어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양측이 공동운영 방안에 합의하면서 급물살을 타게 됐습니다. 공사는 어시장 법인이 직접 추진하되 향후 부산시가 공공성을 확보할 수 있는 지분을 매입해 운영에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공동어시장 현대화 사업은 크게 비위생적 바닥 경매 개선과 비대면 경매 시스템 도입, 관광 명소화 등 세 가지 방향으로 추진됩니다.
첨단 시설을 갖춘 명품 수산물 도매시장으로 새롭게 개설함과 동시에 시민들과 관광객들이 널리 찾을 수 있는 열린 공간으로 재탄생시킬 수 있도록 꼭 그렇게 만들겠습니다.
사업 지연에 따라 늘어난 추가 예산 확보와 관련 단체 간 이해관계 조정 등 과제도 만만치 않습니다.
어, 정말 이제 출발합니다마는 걱정이, 걱정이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또 시 예산 문제라든지 국비 문제라든지 우리 자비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많은 난관을 또 가지고 있고.
부산시와 어시장 측은 늦어도 내후년에는 착공에 나서 이천이십육 년 시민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선보인다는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민성빈입니다.
암행 순찰차가 이 주 동안 시범 운행을 마치고 어제부터 단속에 정식 투입됐습니다. 그동안 암행 순찰차 단속을 예고했음에도 단속을 시작하고 몇 분 지나지 않아서 바로 운전자가 단속에 걸리는 등 교통법규 위반 실태가 심각했습니다. 단속 현장을 이용주 기자가 동행 취재했습니다.
울주군 언양시장 주변 도로, 맞은편 차량이 오지 않는 틈을 타 흰색 에스유브이 한 대가 중앙선을 넘어갑니다. 도로교통법 십삼 조 삼 항 위반, 벌점 삼십 점에 달하는 중앙선 침범입니다.
암행순찰차입니다. 하나 잠시 정차하세요. 중앙선 침범하셨습니다.
사이렌을 울리며 접근하는 자동차, 울산에 첫 투입된 암행 순찰차입니다. 일반 차량처럼 운행하다 교통법규 위반 차량을 발견하면 숨겨져 있던 경광등과 확성기, 전광판을 드러내고 단속을 시작합니다. 몇 분 뒤 헬멧을 쓰지 않아 붙잡힌 배달 오토바이 운전자, 주변에 경찰차가 있는 줄도 모르고 달리다 범칙금 이만 원을 떼자 볼멘 소리를 냅니다.
아니, 헬멧 쓰는 게 뭐가 그렇게 죄, 죄예요? 헬멧 안 쓰는 게 더운데.
그건 선생님 안전이고 도로교통법 오십 조 삼 항에 위반됩니다.
시범 운영 기간인 지난달 십오일부터 이 주 동안 암행 순찰차가 달린 거리는 하루 평균 이백 킬로미터. 그 사이 백이십오 건의 위반 행위가 적발됐는데 이 중 신호 위반이 예순일곱 건으로 전체의 절반이 넘었고 다음으로 중앙선 침범이 많았습니다.
울산에는 경찰서가 다섯 개 있는데 이 주 간격으로 암행순찰차가 이동을 하면서 어, 단속을 할 계획입니다.
경찰은 암행 순찰차의 단속 효과가 좋으면 전담팀을 구성하고 차량을 추가 배치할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용주입니다.
이어서 투데이 경남입니다. 보물섬 행복교육지구 사업 연장 협약식이 오늘 오전 열한 시 남해군청에서 열립니다. 사천 관광 플랫폼 구축 관련 관계자 회의가 오늘 오전 열 시 사천시청에서 진행됩니다. 제십칠 회 동의보감상 대상자 심사가 오늘 오후 두 시 동의보감촌 주재관에서 이루어집니다. 경상국립대 산학협력단 업무협의가 오늘 오전 열 시 함양군청에서 진행됩니다. 웅동수원지 개방에 따른 민관군 협약식이 오늘 오전 열한 시 창원시청에서 열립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진주 지역의 지난달 코로나십구 확진자 백이십칠 명의 이십구 퍼센트인 서른일곱 명이 자가 격리 중에 증상이 발현되거나 격리 해제 전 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진주시는 음성 판정을 받았어도 자가 격리 중에 양성으로 바뀔 수 있다며 지역 공동체를 감염 위험에 빠뜨릴 수 있는 격리 장소 이탈 행위에 대해선 즉시 고발 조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역 인구 유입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국토교통부가 추진하는 지역개발 공모사업에 경남 지역 세 개 군이 선정됐습니다. 함양군은 투자 선도지구로 선정돼 쿠팡 물류센터와 연계한 대규모 이커머스 물류단지가 조성되며 거창군은 작은 학교 살리기와 연계한 주거 플랫폼 조성, 하동군은 청년 창업 지원과 연계한 주거 플랫폼 사업이 각각 추진됩니다. 남강댐 문제 대응 범시민대책위원회가 기자회견을 열고 합천댐과 남강댐 수해 원인이 인재로 확인된 만큼 책임자의 사과와 신속한 피해 보상이 뒤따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조사협의회가 제시한 홍수조절댐 건설과 방류시설 신설은 개선 방안이 아니라 또 다른 피해 원인이 될 수 있으며 주민이 반대하는 치수 증대 사업은 강행하지 않겠다는 환경부의 입장을 뒤집는 빌미가 돼서 안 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코로나십구 여파로 개최가 취소된 제이 회 섬의 날 행사가 오는 육 일부터 사흘간 통영에서 열립니다. 섬 쉼이 되다라는 주제로 통영국제음악당과 트라이슬로 광장에서 열리는 이번 행사는 정부 기념식과 심포지엄, 온라인 섬 전시관, 섬 특산품 특별기획전 등이 온 오프라인으로 진행됩니다. 경남도는 오늘부터 경남형 지역균형 뉴딜 산업 분야 중소벤처기업에게 이백억 원 규모의 특례 보증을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특례보증 재원은 엔에이치농협은행과 비엔케이 경남은행이 기술보증기금과 신용보증기금에 십억 원을 출연해 조성했으며 보증서 발급 대상은 파이브지 차세대 스마트 공장이나 무인 선박을 비롯한 스마트 뉴딜 산업 분야와 신재생에너지 관련 등 그린 뉴딜 분야 기업 등입니다. 남해군이 이달 팔월과 오는 시월에 개최할 예정이던 상주 은모래비치 서머페스티벌과 독일마을 맥주축제를 열지 않기로 했습니다. 남해군은 군민과 관광객들의 안전을 고려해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외지인 비율이 높은 두 축제를 취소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올 이월에 신설된 경남경찰청 여성청소년 범죄수사대가 지난 육 개월 동안 이백이십팔 건의 사건을 접수해 구십칠 건을 처리했고 그중에서 하동서당 훈장 두 명과 남해 의붓딸 살해 계모 등 다섯 명을 구속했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상반기 경남 지역 일일이에 신고된 아동학대 사건은 모두 칠백일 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백구 퍼센트 증가했으며 검거 건수는 백팔십팔 건으로 일 년 전보다 백이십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는 제오십구 차 미분양 관리지역으로 양산시를 비롯한 전국 여섯 개 지역을 선정했습니다. 경남에서는 기존 창원과 거제에 이어 양산시가 세 번째로 미분양 관리지역이 됐으며 양산시에선 오는 오일부터 주택을 공급할 목적으로 사업부지를 매입하려면 분양보증 예비심사를 받아야 합니다. 하병필 경남도지사 권한대행과 박종훈 경남교육감이 어제 교육환경 점검을 위한 간담회를 열어 협력사업을 점검하고 코로나십구 재확산에 따른 안전한 교육환경 조성 등을 논의했습니다. 또 경남형 작은 학교 살리기 등 협력 성공 모델을 추진하는 데 지속적으로 뜻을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통영 케이블카가 안전진단과 정비를 위해 오는 십칠일부터 두 달 동안 운행을 중단합니다. 통영시 통영관광개발공사는 운행 중단 기간을 예년 십 일에서 두 달간으로 늘려 시설물 전반에 대한 대대적인 정비와 개선 작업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